아이스크림 서른 개를 맞춰보세요. 삼 초 후에 정답이 나옵니다. 시작! 삼, 이, 일. 메로나. 삼, 이, 일. 빠삐코. 삼, 이, 일. 빵빠레. 삼, 이, 일. 쌍쌍바. 삼, 이, 일. 찰옥수수. 삼, 이, 일. 구구콘. 삼, 이, 일. 누가바. 삼, 이, 일. 투게더. 삼, 이, 일. 조스바. 삼, 이, 일. 붕어싸만코. 아직까지 문제가 쉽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삼, 이, 일. 비비빅. 삼, 이, 일. 엔초. 삼, 이, 일. 월드콘. 삼, 이, 일. 팥빙수. 삼, 이, 일. 폴라포. 삼, 이, 일. 더블비앙코. 삼, 이, 일. 와일드바디. 삼, 이, 일. 호두마루. 삼, 이, 일. 하겐다즈. 삼, 이, 일. 돼지바. 나머지 열 문제도 맞출 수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삼, 이, 일. 수박바. 삼, 이, 일. 스크류바.
삼, 이, 일. 티코. 삼, 이, 일. 브라보콘. 삼, 이, 일. 더위사냥. 삼, 이, 일. 생귤탱귤. 삼, 이, 일. 위즐. 삼, 이, 일. 쿠앤크. 삼, 이, 일. 설레임. 삼, 이, 일. 요맘때. 댓글에 점수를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달콤하답니다.